면역 강화에 좋은 홍삼. 홍삼은 다양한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 대표적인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면역 강화. 홍삼은 면역 체계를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홍삼에는 면역세포의 수를 증가시키고 면역 반응을 촉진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홍삼을 섭취하면 감염과 같은 외부 자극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 완화. 홍삼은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홍삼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의 분비를 억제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스트레스로 인한 신체적, 정신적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체력 증진. 홍삼은 체력 증진에도 효과적입니다. 홍삼에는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필요한 물질인 아데노신 트리포스페이트 에이티피를 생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로 인해 홍삼을 섭취하면 체력이 증가하고 피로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항산화 작용. 홍삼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홍삼에는 노화를 일으키는 자유라디칼을 제거하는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로 인해 홍삼을 섭취하면 미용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심장질환, 뇌졸중, 암 등과 같은 질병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혈액순환 촉진. 홍삼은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홍삼에는 혈액의 유동성을 높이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액 내 산소 공급을 높여 세포에 적극적인 영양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. 인지기능 개선. 홍삼은 인지기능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. 홍삼에는 뇌세포의 성장하는 것을 방지하고 뇌세포의 생존과 기능 유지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홍삼을 섭취하면 기억력, 집중력, 학습 능력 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항암 작용. 일부 연구에서는 홍삼이 항암 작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홍삼에는 항암 효과가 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혈당 조절 효과. 홍삼은 혈당 조절 효과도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. 홍삼에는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. 이러한 효능들은 홍삼의 성분 및 복용 방법, 복용량, 개인의 건강 상태 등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홍삼의 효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적어도 세 개월 이상 꾸준하게 복용해야 합니다. 홍삼을 먹을 때는 식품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러한 점들을 고려하여 적정량을 복용하고 적절한 방법으로 복용하면 홍삼의 효능을 높일 수 있습니다.